반갑습니다. 오늘 팔십팔 일 차입니다. 요새 컨디션이 자꾸 안 좋아가지고 턱걸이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오늘도 해보고 안 좋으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일 세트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나쁜 것 같기도 하고. 오늘은 어제보다 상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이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이 지방도 좀 빼야 되는데 슬슬 이제 다이어트 계획을 해야 하지 않나 싶네요. 자, 대망의 삼 세트 가겠습니다. 아우, 와, 당겨지지가 않아가지고 도중에 떨어졌습니다. 십 초만 쉬었다가 나머지 세 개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컨디션 회복이 제대로 안 됐군요. 이제 팔십구 일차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